말씀드린 대로 제 소임을 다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여러 후배님들께 용서를 빌겠습니다. 제가 딱 이 자리에 일주일 만에 섰습니다. 외부에 얘기하기 너무나 부끄럽고 그러한 얘기를 갖다가 우리 후배들 앞에서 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신 데 대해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사장 비서로부터 사장이 면담하고자 한다는 연락이 왔고 제가 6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사장의 전화는 주말에 대규모 촛불 집회가 예상돼 있어서 위기 국면이다. 이 말과 함께 기자회견을 잘해주기 바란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로부터 정확히 1시간 뒤인 오후 1시 25분, 그러니까 기자회견이 35분 남은 시각이었습니다. 제 휴대전화로 사장의 휴대전화가 왔습니다. 올라오라는 얘기였습니다. 사장은 BH 청와대로부터 연락이 왔다며 제게 회사를 그만두라고 합니다. 잠시 3개월만 쉬면은 일자리를 찾아보겠다고 회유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걸 거역하면 자기 자신도 살아남을 수 없고 이건 대통령의 뜻이라고까지 말하며 눈물까지 흘렸습니다. 너무도 부끄럽고 창피하고 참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분노했습니다. 제가 이 말을 어디 가서 할 수 있었겠습니까? 저 자신도 차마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이 사람이 과연 언론기관의 수장이요, 이곳이 과연 언론기관인가?
하는 자문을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 자신 오늘의 이 자리가 저를 변명하는 자리로 비춰지지 않기를 바라며 오늘 부장님들께서 지적하신 대로 그리고 제가 사임 이유로 밝힌 대로 보도의 독립성을 온전히 지켜내지 못한 책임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 없다는 사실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용서를 빌겠습니다.
그 보도의 독립성 관련해서 그 지켜내지 못한 부분에서 자유롭지 못하고 말씀하셨는데, 그 지금까지 이제 말씀하신 건 윤창준 수석건 이외에는 다른 것들은 모르겠고, 그래서 후배들은 아마 그걸 구체적으로 아마 듣기를 원하실 겁니다.
그거는 제가 일단 대통령에 대한 비판은 단 한 차례도 없었고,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새로 정부가 출범하면은 외국에서도 보통 1년간은 이제 허니문 기간이라서 비판을 굉장히 자제합니다. 근데 올해 2월 25일이 이제 허니문 기간이 끝나는 기간이죠. 그 이후에도 대통령에 대한 비판은 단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정부 여당에 대한 이제 비판인데요. 정부 여당에 대한 비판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딱 한 차례 있었습니다. 정치에서 잘 알 거고요. 그거는 서울시당의, 새누리당 서울시당의 내분 문제, 이거만 비판했었고, 마찬가지로 민주당도 비판을 거의 못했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민주당만 비판하게 되면 또 말이 나오기 때문에 민주당, 새누리당 거의 다 한마디 그건 비판의 대상의 성역이 돼버린 그런 꼴이 있죠. 청와대로부터 전화는 받았습니다. 근데 그거는 제가 판단하기에는 그거는 어떻게 보면 그쪽 사람들의 그 일을 맡은 사람들의 소임이기도 하고, 그거는 우리뿐만 아니라 타사에도 할 겁니다. 심지어 진보지에도 할 겁니다. 근데 그거 갖다가 어떻게 소화를 하느냐, 어떻게 걸러냈냐, 그거는 이제 바로 보도 책임자 내지는 경영인들의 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사장의 지시가 김 선배가 보시기에 사장이 스스로 판단해서 한 겁니까? 아니면 사장 스스로도 끊임없이 청와대와의 교감이 있었다고 보십니까?
기본적으로 그 사장 선임 구조 자체가 대통령이 임명하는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영향력에서 벗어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차례 기회가 될 때마다 이야기했듯이 사장 선임 구조가 분명히 바뀌어야 되고요.
당연히 요청이 있겠죠. 자기 정권에 보통 유리한 보도를 해달라고 요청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뉴스에 대한 개입을 안 했던 이제 사장이 정연주 전 사장하고 이병순 사장까지였습니다. 두 분은 그 가편집 내진 큐시트를 갖다 받질 않았습니다. 이병순 사장만 해도 난 뉴스에 관여하지 않는다. 이걸 천명하기 위해서 받지 않았고, 외부에서 전화가 올 경우에는 난 뉴스에 관여하지 않으니까 나에게 전화하지 마세요. 이렇게 반드시 얘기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도본부에 거의 전적으로 맡겨놨었고, 그 뉴스 큐시트를 갖다가 받기 시작한 사람이 김인규 사장 때부터입니다. 그게 지금까지 이어져 온 거고요. 그리고 다만 이제 사장은 이제 그런 전화를 받게 되면은 그나마 자기가 걸러내고 저항을 할 건 저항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더 증폭시켜서, 예를 들면 100이 내려온다 그러면 그거 갖다가 200, 300 이렇게 증폭시켜서 전하는 사장이 있는가 하면은 100이 내려오더라도 그거 갖다가 잘 좀 설명할 거 설명하고 아닌 거 아니라고 얘기하면서 한 50 정도를 갖다가 걸러서 내려보낸 사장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부 쪽에서는 해경을 비난하지 말 것을 여러 번 주문했었습니다. 그걸 요청을 한 거죠. 근데 그거는 우리가 받아들이기 나름이고, 그리고 해경에 대한 비판도 우리가 가장 많이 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와대에서 연락이 왔죠. 왔지만 그게 제가 거의 오픈해서 전화를 받았었고, 그쪽에서 항의를 하더라도 그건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냐는 문제지, 그거 갖다가 외압이나 뭐 요청이나 압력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그건 상관이 없는 거죠.
청와대의 그런 전화 내용은, 요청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구체적으로.
아까 말한 그대로죠. 지금 한창 구조작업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해경에 대한 비판은 나중에 하더라도 지금 당장은 좀 자제해 주시면 좋겠다. 그런 주문인데, 그건 뭐 저희가 또 걸러듣기 나름인 거니까요.
그럼 그 김 선배께서는 걸러 들으셔서 그 내용을 이제 거르셨다는 말씀으로 저희가 이해가 되는데,
거의 꾸준히 그 해경에 대한 비판 보도 나갔었고, 5월 달도 제가 사례 하나 드렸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요청이 잘 안 받아들여지니까 다른 루트를 통해서 저한테 전달이 된 것 같습니다.
그 사안을 한 번만 구체적으로 전달받으신 그 부분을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른 루트라는 거는 그리고 사장을 통한 루트인데요.
5월 5일 날 사장이 취임 이후 처음으로 보도본부장실을 방문합니다. 그 자리에서 사장 주재 조그만 모임이 있었는데요. 거기에는 보도본부장, 그리고 저, 그리고 취재부관, 편집주관 이렇게 4명이 있는 자리에서 배경에 대한 비판은 하지 말아달라는 지시가 있었습니다. 예.
청와대에서 구체적으로 누가 연락을 했었는지.
그건 당연히 대언론 역할을 맡은 자리가 있습니다. 예.
고리가 청와대에서 사장 그리고 국장님에서 정치적인 뉴스를 제외하고는 다른 뉴스에 대해서는 뭐 외압이나 어떤 편집의 편파성이 없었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 고리는 청와대 사장, 국장 그리고 정치부장으로 이어질 것 같은데요. 그 방식이 좀 구체적으로 다들 궁금하시겠지만 첫 번째로는 가편집 큐시트를 사장에게 넣으면 사장으로부터의 지시가 온 거였는지, 두 번째는 평소부터 받던 지시에 따라서 정치부장과 사전에 합의가 돼서 아예 관련 아이템 발주 자체가 막아진 건지, 아니면 세 번째는 관련 아이템이 있다 하더라도 편집회의에서 차단이 된 건지.
라인업과 삭제 이런 건데 가능하면 사장의 관여를 갖다가 배제시키기 위한 심지어 눈속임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확히 뭐라고 얘기했죠? 편집. 그러니까 그건 결국 편집의 문제입니다. 편집의 문제. 그러니까 아까 뭐 저기 그 뭐야 지하철 참사처럼 그것도 뭐 키워서 어떻게 해서 그런 건 전혀 없었고요. 예. 그런 건 결코 없었고 편집, 라인업이라든가 뭘 삭제한다든가, 예? 뭐 이런 겁니다.
우리가 그 세월호 참사 보도에 있어서 저희 뉴스 보면은 대체로 해경 아니면 해수부는 열심히 비판을 합니다. 근데 그 이상 비판은 하지 못한다는 외부의 지적들이 있는데 그 이상 비판이 안 되도록 그러면 외부에 요청이나 압력이 있었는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그거 말씀드렸잖아요. 대통령에 대한 비판은 한 번도 없었다고. 예.
그것도 그러면 외압에 의해서 그런 요청이 들어왔다는 그 말씀이신 건가요?
그거는 사실상 우리 회사에서는 거의 분위기가 지배를 하는 겁니다. 그건 어떻게 보면 올리는 것 자체가 안 올라오는 거죠. 근본적으로. 워낙 의중이 뭔지 아니까. 예.
그 과정에서 그러면은 자기 검열도 있었다는.
그렇죠. 그건 그랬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그리고 왜냐하면 그걸 안 하는 게 올라가봤자 결국 빠질 것이기 때문에. 예.
하나만 질문할 건데요. 작년에 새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청와대 모인사가 당시 이화섭 본부장에게 특정 기자를 청와대 출입 기자로 발령을 내줄 것을 요구했고, 이를 이화섭 본부장이 거부하자 사장과 불화가 시작되어서 자리를 그만둔 사실이 있습니까?
인사의 문제라서 제가 아까 대상자가 있어서 제가 말을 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근데 그거는 정치부장 그리고 보도국장이 저 본부장까지 보도본부에 있는 간부들은 다 극렬 반대했습니다. 네.
예.
그런데 이제 그 길환영 사장께서 대통령을 모시는 원칙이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대통령 리포트는 9시 뉴스 러닝타임 20분 내로 소화하라는 원칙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저뿐만 아니라 정치부장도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던 부분인데 대통령 그 해외 순방 때마다 상당한 몸살을 앓았습니다. 이른바 꼭지 늘리기 고민이죠. 그런 게 있었고, 그리고 뉴스 전반에 있어서 사장이 개입한 거는 다른 건 거의 없었고 정치 아이템 이쪽만 주로 개입이 있었고요. 요것도 분명히 좀 짚어나가야 될 건데 여당의 모 의원이 TV에서 얘기한 날이면 반드시 전화가 왔습니다. 어떤 이유를 들어서라도 그 아이템을 갖다가 소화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일방적으로 나갈 수는 없으니까 어차피 그러자면 야당 거랑 같이 섞어서 아이템 주문할 경우가 상당수가 많았습니다. 이거는 그가 누구인지는 정치부 기자들은 거의 다 알 것이고 우리 뉴스를 쭉 모니터해보면서 정치인 중에서 가장 화면에 많이 등장한 사람이 누군지 헤아려 보면 금방 드러날 것입니다.
말씀하시는 내용들 들어보면 사장의 부당한 간섭에 대해서 많이 지적을 하셨는데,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만 사장의 부당한 개입보다 더 우선적으로 KBS가 바꿔나가야 될 부분은 청와대와의 관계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지금 직을 놓으셨으니까 여러 가지 고민들도 많으시고 걱정도 많으시고 그러실 텐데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을 지금까지 1년 6개월 이상 하시면서 청와대와 KBS의 관계가 어떻게 바뀌어야 되고 그러는 게 맞다고 보시는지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마디로 지배구조, 사장 선임 방식이 바뀌어야 됩니다. 지금과 같은 방식에서는 어떤 누가 사장이 돼도 그 영향력에서 벗어날 수가 없죠. 그 사장 선임 방식 자체가 최고 권력자로부터 그 관계가 좀 단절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대통령이라는 자리가 기본적으로 국민 최대 다수가 지지한 사람이기 때문에 국민의 대표인 건 분명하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완벽하게 온전히 대통령의 영향력 하에 사장이 들어간 건 결코 바람직하지 않죠. 제가 생각하는 거하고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뉴스의 지향점은 왜 같은데 너무 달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말씀을 쭉 들어보면 외부의 이제 요구일 수도 있고 압력일 수도 있는데 지금 계속 말씀하신 부분은 사실상 그 요구나 압력이 대부분 받아들여졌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부 노력은 했다라는 말씀을 하셨지만 지금 여기서 질문이 오고 가고 있는 대부분의 사안들은 그 요구가 받아들여졌고 뉴스가 정상적이지 않게 때로는 정치적으로 편향되게 나갔다는 거잖아요. 왜 내부적으로 그런 걸 막아낼 수 있는 시스템이나 이게 작동하지 않은 거죠?
저는 그 분명히 구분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회사에서 외부하고 또 회사 내에서의 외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에서 외부는 그야말로 뭐 정부기관이라든가 청와대 이런 걸 말하는 거고, 사장은 일단은 회사 전체를 보면 내부에 있죠. 그러니까 외부에서, 그러니까 그야말로 외부에서 오는 거는 제가 얼마든지 그건 뭐 버텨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내부의 사장은 저의 임명권자고 저의 어떤 상관이죠. 그러니까 그건 거부하기가 쉽지 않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사장의 지시가 계속 이렇게 먹게 되면 문제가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게 이거 갖다가 막아내는 방법이 뭐냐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김 선배의 표현이면 사사건건 부담입니까? 그 사사건건 간섭이 그대로 보도국에서는 받아들여졌다는 거잖아요, 뉴스에. 왜 보도국 내 시스템은 그걸 막아내지 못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제가 사죄를 드린다고 한 거 아닙니까?
김 선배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그게 당연히 김 선배가 그 책임을 지셔야 될 부분이 있고 그 외에도 편집회의랄지 여러 가지 시스템이 있는데 왜 그 시스템이 하나도 작동되지 않은 것인지, 그렇다면 지금까지의 그 편향된 뉴스가 김 선배 한 사람만으로 사퇴한다고 다 아무것도 없는 일이 되는 것인지 그걸 여쭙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제가 편집회 부장단 회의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장 선임 구조가 바뀌었으면 가장 좋겠고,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작년 초 한 5월 달쯤에 윤창중 사건이 터진 이후에 보도국장에 대한 경직 처리 사내 파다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때도 이제 제가 이제 기자회견을 하겠다는 의사를 얘기하니까 주변에서 분명히 하고 나면은 뒤집어 씌울 거다. 그 전날 경직 통보를 받고 나서 기자회견을 했을 거다. 이렇게 뒤집어 씌울 거라. 그렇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다. 참아라. 이런 얘기를 해서 제가 안 했었고요. 거의 한 두 달 단위로 한 번씩 그런 심각한 고민을 제가 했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도의 독립성을 지켜낼 수 있는 우리 자생력, 우리 조직의 문화가 만들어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예, 몇 분 좀 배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선배님들 좀 배웅 좀 해주십시오.